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스쿼트를 할 때 배를 빵빵하게 불리는 게 상황에 따라서는 아닐 수도 있다. 배를 부풀리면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이런 벨트를 많이 쓰는데 이런 벨트를 쓰는 게 몸의 기능적으로는 오히려 더 악영향을 줄 수도 있다. 자, 오늘 코어 안정화 운동 가지고 왔습니다. 저번에 코어 운동 영상 올렸는데 좀 코어 안정화 운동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알려주세요 하고 댓글 좀 다실 줄 알았는데 댓글이 하나도 안 달렸어.
맞습니다.
<laughs> 그래서 저희가 알아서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코어 안정화가 운동할 때 정말 중요해요. 필요하단 말이에요.
그쵸.
근데 우리가 어떤 운동할 때, 우리가 웨이트 트레이닝을 예로 들었을 때 어떤 운동할 때 보통 코어 안정화를 많이 얘기하죠?
주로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할 때 주로 많이 이야기하곤 합니다.
그렇죠. 스쿼트나 데드리프트처럼 좀 중량을 좀 강하게 드는, 전신을 이용해서 강하게 드는 운동을 할 때 우리가 코어 안정화를 좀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, 그때 항상 같이 따라 나오는 게 복압이죠. 그래서 이 복압을 보통은 어떻게 잡는다고 알고 계시죠?
그냥 배를 빵빵하게 부풀려라.
그렇죠.
그 정도. 네.
배를 빵빵하게 부풀려라. 혹은 뭐 배에 힘을 줘라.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복압에 대해서 좀 접근을 하고 있는데, 어, 배를 빵빵하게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스쿼트를 할 때 배를 빵빵하게 불리는 게 상황에 따라서는 아닐 수도 있다. 배를 부풀리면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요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, 우리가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때 이런 벨트를 많이 쓰죠. 이런 벨트를 많이 쓰는데, 이런 벨트를 쓰는 게 몸의 기능적으로는 오히려 더 악영향을 줄 수도 있다. 자, 요거